수료증 1-75 이름 나빛나. 위의 사람은 본교회 알파코스 모든 과정을 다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. 2012년 11월 11일 성남청운교회 이요한 목사. 여러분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이 선물은요, 양말인데요. 복음의 신을 아주 잘 신으라고, 네, 신발은 못 사드리고 도망갈까봐 <laughs> 예, 양말을 샀습니다. 그래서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. 수료증 1-85 박미라. 위의 사람은 본교 알파코스 모든 과정을 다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. 2012년 11월 11일 성남청운교회 이요한 목사. 네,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수료증 1-95 이름 박채영. 이하 동문입니다. 주 2012년 11월 11일 성남청운교회 이요한 목사. 네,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. 수료증 1-10호 이름 안수정. 이하 동문. 주 2012년 11월 11일 성남청운교회 이요한 목사. 네, 박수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요 수료증은요, 제가 만들었어요. 이렇게. 네, <laughs> 아침에. 어때요? 예뻐요? 네. 알파들 기억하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만들었는데요. 오늘 못 오신 두 분은 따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. 우리 뒤로 한번 좀 돌아보실래요? 네, 돌아보시고요. 간단히 인터뷰를 좀 할 텐데, 네. <laughs> 어디 가세요? 일로 오세요. 네. 제자반처럼 간증 안 시키잖아요. <laughs> 네. 우리 이쪽에 계신 박미라 자매님부터, 이쪽부터 하실까요? 네, 박채영 성도님부터 알파 그동안 12주, 예, 참 긴 시간 함께 또 했는데 받으면서 가장 은혜된 거, 가장 즐거웠던 거, 이런 것들 좀 앞에 얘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네, 저기 저 마이크 좀 주시겠어요? 네, 우리 박채영 우리 성도님부터, 네, 이렇게 즉석 인터뷰가 재밌습니다. 네,
처음에는 잘 모르고 시작을 했는데요. 뭐 <laughs> 몇 번 빠지기도 했지만 그래서 마지막에 좀 양화 좀 바꿔서 더 은혜로웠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앞으로도 열심히 나오겠습니다.
네, 박수 한번 해주세요. 네,
새로 이사 와서 처음 온 교회에서 적응도 하고 이렇게 더 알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. 더욱더 열심히 <laughs> 섬기겠습니다.
네,
멀리 산 주님과 멀리 떨어져 있다가 다시 만나는 좋은 기회가 됐고요. 주님 사랑 많이 느꼈고 앞으로 주님의 자녀로서 열심히 살아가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앞에서 좋은 말씀 많이 하셔가지고요. 저는 그냥 그대로 다 묻어갈게요.
<laughs> 박수 한번 해주세요. 여러분 다시 한번 인사도 우리 저 뒤에 눈물 흘리는 솔립자매님 계신데 영주자매님이랑 이분들 섬기느라 매주 금요일마다 아침에 나와서 음식하고요, 요리하고요. 네, 어떻게 하면 주님 사랑 좀 느끼게 할까 하는데 너무 귀한 분들이 또 이렇게 교회에 뿌리를 내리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셨습니다. 진짜 사랑하고 축복.